<laughs> 저희 지금 오늘 저녁에 룰레오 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패킹하려고 대략적으로 짐을 이렇게 쌌는데 거기가 지금 영하 십 도래요. 그리고 여기는 영상 한 십 도 정도 되고. 그래서 <laughs> 뭐하냐 릴리? 그래가지고 짐이 엄청 많아요. 겨울옷을 챙겨야 되고 모자, 장갑, 뭐 겨울 신발, 그리고 거기서 파티가 있어가지고 제가 파티복이랑 뭐 이런 것 저런 거 챙기다 보니까 짐이 엄청 많네요.
Not forget me.
근데 어?
Not forget me.
Okay, not forget you. Of course, I have to bring you. 저희 오랜만에 지금 한 세 달 만에 가나? 두 달 만에?
Not forget Daddy and Mommy and and Nanny.
오케이.
Not forget me.
아이.
Please.
그래서 지금 어, <laughs> 아, 이거 저는 원래 사실 내년까지 안 가려고 했는데 또 막상 가려고 하니까 되게 설레네요. 오랜만에 차가운 공기랑 눈이랑 등등. 아이, 시끄럽다. 아무튼 저는 이제 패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orget
공항에 가기 전에 해외 송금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모인 앱을 소개하려고 카메라를 잠시 켰어요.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하면서 뭐 가구 쇼핑, 포장이사, 뭐 청소이사 등 어, 여러 가지 좀 지출이 많아가지고 한국 계좌에서 스웨덴 계좌로 송금을 여러 번 했었거든요. 네, 그때 제가 모인 앱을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왜냐하면 제가 최근에 그 한국 은행에서 여기로 송금했던 영수증을 확인해 보니까 수수료를 매번 한 만 사천 원씩 냈더라고요. 제가 세 번 정도 최근에 송금을 했으니까 수수료만 해도 거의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되죠. 어, 모인에서는 유럽 기준 수수료가 오천 원인데 만 사천 원씩을 냈으니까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혹시 저처럼 해외 송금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사용해 보시라고 유럽, 영국으로 송금할 때 사용 가능한 오천 원 할인 쿠폰을 공유해 드릴게요. 첫 송금을 무료로 이용해 보세요. 제가 모인 앱을 켜서 스웨덴 계좌로 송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볼게요. 먼저 모인 앱을 켜고 송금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송금할 국가를 선택하고 저는 이제 스웨덴으로 보낼 거니까 스웨덴을 선택하고 그리고 보낼 금액을 적으면 실제 받는 금액이 환율 적용돼서 나와요. 아래 보면 은행 대비 오만 칠천칠백이 원이 저렴하다고 나오네요. 뭔가 이득을 본 느낌이죠. 그리고 수수료 비교하기 버튼을 누르면 어, 시중은행이랑 그 다음에 모인이랑 실제로 받는 금액이 다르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시중은행 수수료 비교를 누르면 은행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환율이 다르게 나옵니다. 가격이 다르죠. 그리고 받는 분 정보와 송금 목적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송금은 평균적으로 하루면 완료되고 삼백육십오 일 채팅이나 전화로 상담이 가능해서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유학생 인증 시 송금 수수료 최대 할인 혜택이 있거든요. 전 안 되지만 유학생분들은 할인 혜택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송금 신청이 완료된 이후에 카카오톡에 등록된 모인에서 알림이 오거든요. 저는 이제 준비해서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열두 시 가까이 정도 돼가지고 송금을 했거든요, 모인으로. 그리고 메시지를 받았을 때가 한 열두 시 이십 분쯤에 이렇게 송금이 됐다 이렇게 메시지를 받았는데, 저는 그게 스웨덴으로 이제 갔으니까 스웨덴 은행에서 이제 걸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뭐 내일 아침에 오려나? 당연히 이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면 은행에서 보내면은 이틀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방금 뭐 하느라고 스웨덴 계좌를 한번 열었거든요. 돈이 벌써 들어왔어요. 지금 여기 시간이 오후 세 시 십 분이거든요. 이렇게 빨리 들어올 수가 있나? 어, 약간 너무 빨라가지고 좀 놀래, 놀랬는데 아무튼 입금이 되었습니다. 어디 갑니까? 응?
룰레야.
가서 뭐 할 거야?
날 거야.
뭐 하고 놀 거야?
나, 너, 나, 나, 뭐 할 거야? 나 혼자 안 말할 거야.
<laughs> 릴리 엄마 봐봐. Is that we gonna take?
빨리 와.
어, 조심 조심. 릴리 조심. 엄마 손 잡아. 맨 앞에 거 타자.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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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조심 조심. 자, 조심 건너.
츠.
Ska vi sitta? Ska vi sitta här? 여기 앉아.
Du, du får fråga snällt, gumman.
Ja,
와우.
Kan du blippa där?
Sådär, jättebra.
Kanon!
Och då hoppade jag, då hoppade den. Jag ser den åker. En flygplan så jag kan gå på. Här är jag då.
응.
Var det gott bröd, gumman?
Här är
Dinosaurier! Ska du rita den? Såg jag någon? arton! Nu är ännu längre bak.
우와. 릴리 할머니 어딨어? 우랄랄랄랄랄라.
Mamma, vad gör man med den här över?
어?
Man öppnar och stänger fönstret, så det ska vi inte göra nu. We were sitting next to the guy I
Vill du bygga snögubbe?
Imorgon kan vi nog gå ut och bygga snögubbe om du vill.
Ja, kan kolla. Nu är det lite för kallt. Nu vill nog inte snön hålla igång.
Snö så ska vi ha snövatten.
Nej, jag vill ha bara vatten i.
Men bara vatten kan du få, för det kan du få inomhus.
Här är mamma som fick den. Och vem ska ha den här?
Jag tror att vi får bära den själv.
야, 애기가 이렇게 길어. 네가 그냥 일어나 이제. 일어나세요. 안 나가? 에너지 있냐?
음. 자, 이거 입고. 이거 입어야지 추우니까. 슝. 자, 일어나 빨리. 빨리. 근데 안 나간다. 에너지 다 빼면 나 못 나가.
Jag har ingen.
오케이, 그럼 나가지 말자.
Dörren är fint.
아.
Det finns med. Mamma, kom. Här kan vi ta snöbollar till mamma.
Vi kastar snöbollar på mamma.
안 되지. 네.
Nej.
Men de här är så hårda. Det här är som isklumpar, gumman. Det kan ju vara... Oj.
어어.
Du håller handen, gumman. Nu är du gubb.
Nej, jag ska hoppa.
Va?
Nej.
Är du, är du en sån där busmaja?
Där då.
Mm. Men vet kanske du och farmor ska gå dit idag? Tror ni kommer göra det idag, du och farmor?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어젯밤에 룰레오에 왔고, 어, 눈이 좀 있죠?
Jag ser, gumman. Vad fort det går.
눈이 좀 있고, 그 다음에 햇살이 엄청 좋은 날이긴 한데, 지금 영하 한 칠 도? 십 도? 그 정도 돼가지고 굉장히 청량한 그런 날씨입니다. 어, 그동안 정말 해가 거의 한 이 주 동안 해 없이 지냈거든요. 계속 비 오고, 거기는 눈도 안 내리고 비가 오고 하니까 뭐 아파서 누워있긴 했지만 <laughs> 좀 우중충했는데 여기 오니까 세상이 이렇게 하얗고, 어?
Mamma.
뭐라고?
Va? Gör inte det här det?
세상이 하얗고 햇살이 있으니까 또 오랜만에 오니까 뭔가 여행자 같고 좋습니다. 어, <clears throat> 룰레오를 여행자로서 방문을 하니까 좋아요. 어이도 어이도 조심조심.
Eller får du gå här där det är grus istället.
조심해, 넘어진다 야.
Gå där mamma går där det är grus istället.
응.
Jag till mamma.
빨리 가자. 우리 놀이터 간대 아빠가. 놀이터 가자. 눈이 한 십 센티미터만 더 왔으면 더 폭신폭신했을 텐데. 우.
Jag får leka här. Nu backar i stenarna.
<laughs>
En ängel.
우와.
Borta från ett djur. Vad är det för djur tror du?
어우, 길쭉해졌다, 길쭉해졌어. 릴리 뭐 하십니까?
Äh, nu.
이제 갈까? 이제 가자.
Alltså.
Kan vara hunden där? Nej. Ja, just det.
릴리 이거 토끼야, 토끼, 토끼 발자국.
Det kan vara en jätteliten kanin.
어, 아기, 아기 토끼였나봐. 그건 뭐야? 릴리 오랜만에 고향 와서 재밌니? <laughs> 빨리 와, 릴리 절로 좀 가자. 어? 동그라미 그렸네?
Oj! Du håller handen.
Vi kastar snögubbar, snöbollar till pappa.
오케이.
Håll den!
오케이. 나? 엄마 잡았어.
Hej!
Mamma hittade en snöboll.
Gumman?
Mamma hittade en snöboll och kastade till pappa.
오케이. Go go.
Jag så nära pappa.
가자.
Gud, vad jag.
가자. Go go go. <laughs> 그렇게 아무 데나 앉아서 먹어? 길에 그렇게 앉아서 먹고 마시고 또 눕고 왜 이러시나요?
Där.
Ja, det är svårare att kasta. Det kan vara för att det inte är en kasse, eller vad tror du?
또 안 오냐?
Ta det, ta det mamma! Nej, ta det. Ta det här sidan.
오케이, thank you. 어? Thank you. 가자. <laughs> 아, 날씨 좋다.
Kolla, kolla, kolla.
응?
Kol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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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lla,
응? 뚜루, 뚜루루.
kolla, kolla, kolla. Hej snögubben.
날씨 좋아.